나에게 본스타란 첫사랑이다.
크레파스다.
이끌어주는 곳이다.
김밥이다.
일기장이다.
왜냐고? 연기에 발을 뛰게 해준 처음이자 마지막 학원이니까.
나에게 색을 입혀주니까.
나에게 큰 가르침을 주니까.
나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. 나의 속마음을 표현할 수 있으니까.
본스타의 장점? 연습실이 많아요.
선생님이 좋아요. 사랑해요.
오디션이 많아요.
방송 연기와 입시 연기를 동시에. 보컬과 댄스까지 배울 수 있는
본스타로!
본스타로
오세요!
오세요!